깃털 잘 맞추는 법 팁 하나 있어요. 깃털 잘 맞추는 팁. 근데 이건 진짜 이거 완전 완전 개꿀팁인데, 많은 사람들이 깃털 맞출 때 일단 자야론은 여기서 바뀌는 게 없어요. 다 고정적으로 그냥 쓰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승전보 대신 침착 드는데 침착 들어도 돼요. 마나 관리 안 되면. 근데 마나 관리 매우 잘 되거든요. 사실 비스킷 하나만 들고 있어도 자야 그렇게 마나 부족한 챔피언 아니어가지고 마나 관리 잘 되긴 하는데, 나불이 가면 살짝 딸리긴 하더라. 그러니까 아예 딸리는 게 아니라 진짜 기한 안 하고 막 오래 있으면 딸리긴 하는데, 사실 게임하는데 마나 부족 문제 겪은 적 별로 없어가지고 마나 없어서 스킬 못 쓴 적이 없어요.
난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
저는 자야하면서 승전보 써도. 그래도 이제 자기는 관리가 안 된다 이러면 침착, 이것만 침착으로 바꾸면은 사실 승률에 큰 지장은 없어. 그러니까 승전보 든다고 승률이 막 비약적으로 상승하고 이러지도 않아요. 근데 승전보 드는 이유가 뭐냐면은 쇼부 볼 때 좋아. 그러니까 2대2 할 때 되게 좋아 이게 한 번씩. 근데 승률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mana가 불편하다 이러면은 그냥 침착 들어요. 조금이라도 마나 부족하면은 그냥 침착 무조건 드세요. 그러니까 승률의 차이 없으니까. 스킬은 이제 1레벨에 이제 예전에는 W도 많이 찍었어요.
잘
특히 라칸이랑 할 때 W 많이 찍었는데, 왜냐면 라칸한테 이 공속 버프가 같이 들어가거든. 같이 패죽였어요. W 걸고. 이제 내구성 패치돼서 1렙이 잘 안 통해. 그러니까 3이라도 예전에 1렙 많이 했거든요. 노틸 갖다 그랩한 다음에 1레벨에 2 찍고 들어가는 거. 근데 요즘에 그 1렙들이 잘 안 통해. 요즘엔 1렙부터 킬각 잡는 게 거의 불가능하단 말이야. 그래서 피를 깎아 먹어야 돼. Q로. Q부터 찍고. 그리고 W 찍으면 못 땡기죠?
깃털 칼날도 몰리.
그냥 깃털만 존나 흩뿌려놓고 회수가 안 되죠? 당연히 E 찍어야죠. 그래야지 깃털 부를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게 이 2렙까지 찍었을 때 이 Q 1레벨에 Q 맞추는 거랑, 그리고 상대방 1레벨 때 Q 인지 못하고 있을 때 돌아오는 거 맞출 수 있으면 두 개 두 개여도 무조건 땡기세요.
꼭 내가 간 세상에선 싸움이나
이거 안 땡기는 사람이 있더라. 두 개 던져놓고 그냥 파밍하고 2렙 찍었는데 이거 안 땡기는 사람이 있더라고. 세 개 아니면 안 땡겨. 아니에요. mana가 여유가 된다면, 특히 침착을 들었다면 그냥 땡기세요. 그냥 땡겨서 딜교환 해야 돼. 자야는 딜교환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땡겨야 돼. 그냥 이거.
여전히 저자 라카사도의
아니 세 개 아니면 땡겨야 돼. 뭐 이렇게 던져놓고 그냥 땡겨야 돼. 이렇게 맞춰야 돼. 그리고 이런 것도 맞춰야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거 깃털 뒤에 거 나가는 거. 이건 난이도가 좀 높긴 한데 뭐 이렇게 맞춰야 돼요.
과학자야 정글의 깃털은 천상의 선물.
이거 두 개 있으면 땡기고.
잡혔어.
오케이? 이거 해야 돼요. 이거. 그래야지 이 자야는 딜교환이 없어. 얘가 사거리가 되게 짧아요. 525야. 딜교환 할 게 없어요. 자야의 딜교환은 깃털 던지고 깃털 패시브 평타 깃털 뒤로 맞추고 땡기고 이거밖에 없어. 근데 누가 세 개를 맞아줘. 바보 아닌 이상. 바보가 좀 많긴 하더라고요. 근데 두 개씩이라도 mana가 반 이상 있다면 두 개씩이라도 맞추는 게 좋아요.
내가 간 예전에 킬러 애완견처럼
그리고 그 다음에 W. 스킬은 E부터 찍어야 돼요. 무조건 E부터 찍고 그 다음에 W 찍어야 돼. 이거 바보같이 Q 찍으면 안 됩니다. 무조건 W 찍어야 돼. 무조건.
그리고 궁 찍고 Q 마지막에 무조건 W 찍어야 돼요. 이 W가 핵심이야, 핵심. 그 템은 상대가 이제 탱 서폿이다, 상대 탱커 많다 이러면은 체력차 극복 들고 롱 소드 시작.
승점 이제 우리가 역사를 쓸 차례다.
상대가 이제 뭐 탱이 별로 없다, 이거 내가 라인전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러면은 최후의 일격 들고 도란검 시작. 그리고 돌풍하고 크라켄 많이 갈리는데 사실 돌풍 저는 요즘 크라켄이 더 좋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돌풍이 안 좋다는 게 아니라 돌풍도 하나의 선택지인데 요즘 상대 탱도 좀 많이 나오고 요즘 이게 예전에는 이게 유행이었어요. 돌풍 간 다음에 이코로 연사포 올리고 그리고 보시 있잖아요.
바로 뚫타고
그러면은 우리 팀 서포터가 만약에 진입을 해가지고 멀리서 라칸 같은 애들이 싹 들어갔어. 그럼 얘는 사거리가 짧잖아. 근데 W 갖다 사거리 늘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W를 키고 때리고 Q 던지고 속박 거는 속도가 더 빨라져요, 연사포 거리만큼.
난 깃털을 날릴 능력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돌풍 연사포 들었고, 예전에 이것 때문에 이제 연사포 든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진짜 말도 안 되게 멀리 날아가도 돌풍 갖다가 호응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연사포 든 이유가 뭐냐면은 W가 평타 한 대 치면 이동 속도가 올라가요.
필요한 일은 모두 해냈어. 두 번씩. 확실하게 해야
근데 자야가 사거리가 짧아서 빙신같이 상대 챔피언 막 못 때리고 호응 못하고 <laughs> 우리 팀 라칸이 들어가 뛰었는데 막 따라가고 한 대도 못 때리는 경우가 많아. 근데 연사포 들면은 한 대 때리면서 이속 증가하면서 따라가면서 계속 때려지지.
우리의 터전이다.
이것 때문에 들었어요, 연사포를 든 이유. 그리고 돌풍은 이제 이렇게 해놓고 땡기면서 맞추려고 딴 데다가 던져놓고 이렇게 맞추려고.
한 번에 자연스러울 거야.
이것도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에 이코어로 나보리를 많이 가기 때문에 거의 나는 이코어 나보리 한 10판 중에 반은 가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크라켄이 훨씬 좋아요. 왜냐면은 나보리에 공속이 없어. 근데 크라켄이 공속을 더 올려주거든요, 돌풍보다. 그래가지고 크라켄 간 다음에 W 선마하면은 나보리를 안 가도 공속이 빨라.
우리 카스테라 사람들은 충분한 역량을 가지고 있어.
아니, 공속템을 안 가도 공속이 빨라요, 치속까지 해가지고. 그래서 나 이게 요즘 좀 존나 개꿀 대세템인 것 같거든? 개꿀 대세인 것 같아. 왜냐면 돌풍? 어차피 돌풍 쿨 타임 110초예요. 존나 길어. 한 번 쓰면은 손가락 존나 빨아야 돼. 그리고 어차피 생존기 존나 많아.
나만 다
어차피 나보리 가면은 어차피 스킬 쿨 존나 돌아가지고 깃털 남아 돌아. 대충 던져도 맞아. 돌풍을 안 맞춰도 돼. 그냥 딜찍노 하겠다 이거예요, 그냥. 그래서 난 이 템트리 좋은 것 같다. 신발 올리고 유령무희 아니면은 호응하기 힘들면 연사포, 프리딜이면은 유령무희.
아쉬운데 우선 얼마 정도면
그리고 그 다음 템은 자유. 그 다음 템은 뭐 피바라기 가도 되고 가행 가도 되고. 이 다음부터는 나보리는 굳이 치명타 추가를 안 올려도 효율 잘 나오니까 치명타 안 올려도 돼요. 거의 대체로 가엔이나 피바라기 가긴 하더라고요. 도미닉이나 뭐 이렇게 올리더라고요. 이거 세 개 중에 하나 올리더라고요. 근데 얘는 멜모 부담 없이 올려도 돼요. 치명타 없어도. 왜냐면 나보리 효과가 워낙 좋아서 치명타 더 안 올려도 돼요. 이게 진짜 좋아요, 자야가. 사람들이 지금 아직도 자야 많이 안 하는데 밴도 많이 안, 밴율도 7%밖에 안 해. 픽률도 별로 안 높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자야 지금 개사기인데 그냥. 물론 잘해야 사기지. 하지만 크라켄 들면은 잘 못해야 된다.
누구도 내 앞에는
돌풍 들면은 신경 쓸 게 많지만 크라켄 들면은 잘 못해도 사기다. 그냥 평타만 존나 때려도 사기다 그냥.
왜 안 하지 이거? 왜 안 하지 이거? 점수 올리고 싶으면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왜 안 하지? 개사기인데. 일단 시작하기 전에 조합 설명해줄게. 전 도란검 살 거예요. 그럼 이런 사람도 있을 거야. 어? 왜 체력차 극복인데 도란검을 사요? 잘못 들었어요. <laughs> 근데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미니언즈 30초 남았습니다.
상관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었어. 최후의 일격 들면서 좋지만 상관없다. 크게 승률에 크게 의미는 없다. <laughs> 그 왜 도란검을 사요? 상대방이 견제 세면은 롱 소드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포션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노틸 애쉬잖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이제 또 밀리지가 않아.
난 깃털을 나의 운명으로 태어난 거야.
한번 그랩하면은 또 가가지고 이제 죽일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도란검 샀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견제가 센 게 무서워서 롱 소드 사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도란검 사가지고 어차피 노틸 애쉬전이면은 노틸이 끌면은 킬 나오니까. 왜 cleanse 들었어요? 탈진 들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탈진 아니라 이게 유체화든 보호막이든 상관없이 애쉬 궁 있고요. 르블랑 사슬 있죠. 사람들이 많이 모르는 게 있어요. 뭐 댓글 이런 댓글 달리더라고. 요즘 뭐 LOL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다고 강일보냐.
갚아야 할 충분한.
바루스 궁극기 맞고 나서 cleanse 쓰면은 바루스 역병 3stack 쌓이는 거 다 풀려요. 그건 알아요? 이런 거 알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디테일한 것들, 작은 디테일들 하나씩 하나씩 모여서 이제 티어가 되고 실력이 되고 살이 되는, 이제 Q 맞춰주고 이런 식으로.
나 말곤 다 싫어.
아, 플 잘 썼다. 못 잡겠는데 이거?
퍼스트 블러드.
못 잡는 건데 좀 억지로 잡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밀어야 돼, 이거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적을
근데 이거는 이득이라고 해야 되나 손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좀 애매하죠 각이.
누구도 내 앞을 막.
사실 원래 못 잡는 거였어요 방금. 자르반이 3렙 찍고 온 것도 아니고 2렙 찍고 온 거라 좀 잡기 힘든 거였는데 일단 억지로 잡아냈는데 일단 애쉬가 2kill이야. 그리고 4명이 스펠이 다 빠졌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게 이득이 될지 손해가 될지 봐야 하는데 일단 당장 봤을 때는 그렇게 큰 이득은 아니야.
우리의 존재 자체가
그래 바루스가 킬 안 먹었으니까 나쁘진 않다. 그리고 자야를 하는데 요즘 자야가 1tier야. 사기란 말이에요. 근데 왜 자야를 잘 안 하는가?
우리 표적을 되찾고 나
라인전이 별로 안 좋아요. 라인전 때 좀 존버해야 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뒤에서 스킬 싸대는 애들이랑 할 때는 존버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나는 한타형 스타일이다 이러면은 자야 하세요.
따르는 법, 정말 걷는 법, 선택
근데 나는 라인전 중요시하고 싶다 이러면은 케이틀린, 바루스 이런 거 하고, 그리고 이런 빅 웨이브 쌓였을 때는 앞에 나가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은 지금부터 세봐요. 미니언 몇 마리 죽나. 지금부터 봐요.
여기들을 어떻게 다뤄야
미니언이 몇 마리나 죽나. 이게 미니언이 안 죽거든요. 근데 죽지도 않는 미니언 뭐 먹으러 가겠다고 나가는 사람도 있어요. 이게 미니언이 잘 안 죽어요. 빅 웨이브가 쌓이면은. 한 마리 죽었죠? 안 죽어 이게. 근데 이거를 모르고 막 자기 미니언 없어지는 줄 알고 막 나가가지고 들게 하다 꼭 죽어가지고 미니언 못 먹는 사람들 있어.
난 좀 강하네. 알잖아. 낮엔 해가 떠서 막 불나겠죠.
미니언 안 죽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빅 웨이브 때는 안 나가고 뒤에서 받아 먹으면 돼요. 다 먹고 이제 다 먹고 나서 그 다음 라인에도 이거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여태까지 미니언이 쌓였던 게 있어가지고 쟤네가 먼저 칠 수 있거든요, 라인을. 그래서 라인 분리해서 한번 빅 웨이브 쌓아서 박히면은 그 다음 라인도 조심해야 돼요. 자야는 이런 상황이 많아요.
선생님이 말한 행동을
뒤에 박혀가지고 이렇게 있는 상황. 이번 라인은 이제 좋게 바뀌었죠? 이러면은 이제 갱하기도 좋고 우리 입장에서 미니언 먹기도 좋고 쟤네 입장에서 되게 불편하죠? 갱 오면 죽으니까. 얘는 no spell이거든요? 이거 슬로우 걸고 노틸 그래 들어갔다 이거.
역사는 승자만의 것. 이제 우리가 역사를 쓰는 거야.
이건 바이는 왜 늦게 와가지고 꼬장이야?
빨리 파괴하려고.
이게 안 맞네 깃털이.
빨리 되찾아야 할 정보를
라인 밀고 갈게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그냥 뭐 대단한 실력으로 <laughs> 킬 딴 게 아니라 사실 그냥 빅 웨이브 때 잘 사리고 받아먹고 준비하고 있다 킬 나온 거거든요.
꼭 내려간 수중선 싸움이.
근데 이게 많은 사람들이 이 빅 웨이브에서 실수를 많이 해. 가가지고 괜히 피 깎여가지고 이렇게 3대3 나오면은 피 관리 안 돼가지고 포커싱 돼서 뒤져버리거나 갱호응 안 되거나 이런 상황 많이 나와서 가장 주의해야 될 게 이거다.
난 간다. 어디?
빅 웨이브 쌓였을 때 어차피 미니언 안 죽으니까 나갈 필요가 전혀 없다.
난 좀처럼 눈치를 모른다고.
그냥 사리고 있다가 적당히 받아먹고 그 빅 웨이브 다음 라인도 조심해야 된다.
그게 무슨 약점이라도 돼?
왜냐면 상대가 먼저 이게 주도권 잡고 밀어버리니까. 라인 나올 때까지 이제 라인 잘 관리해주고 피 관리를 잘해야 돼. 항상 가장 중요한 건 지고 있을 때 중요한 건 피 관리 잘해야 돼요. 이게 별거 아니라 생각하는데 지고 있을 때 피 관리 잘해야지 갱 왔을 때 호응도 하고 결국 3대3 할 때 싸움도 할 수 있고 다이브도 안 당해.
아이오니아가 뛰어들지는 않았어도 반란은 없었어.
근데 이 피 관리를 잘 못해 다들. 피 관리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너무 <laughs> 너무 많이 였는데 자르반? 말도 안 되는 갱을 방금.
하겠어. 두 번.
상대방이 아예 안 나오네 이거 그냥. 자르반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킬이 나오거든요. 그냥 노틸이 그냥 끌어도. 그래 노틸한테 핑을 찍어요.
누구랑 말 섞고 그러다 보면 찔러주고 싶어서 말.
부시 안에 들어가 있으라고. 그냥 부시 안에 들어가 있고 노틸이 안 무빙 하면은 같이 들어가야지 킬이 나와요 이게. 아, 바루스 아까 풀 안 썼나? 돌았구나. 피했어야 되는데 이거 바이 올 수도 있어서 저는 빠져 있을게요 그냥. 이게 바이가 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빠져 있겠습니다. 이거 자르반이 봐주죠. 이러면은 피가 없어도 한 라인 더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함께 쉬겠어.
이때 집 가는 사람들이 있어. 집 가면 안 되고 이때 한 라인 더 해야 돼요. 어떻게 하냐 한 라인을. 여기서 바이 나오겠죠 나오면. 그래서 바이 Q 안 닿을 정도로 그냥 이렇게 이쪽 오른쪽에 살짝 붙어가지고 한 라인 넣어야 돼. 이 라인은 안 밀도록 할게요 그냥.
평범한 상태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
아니 왜 타워골드 안 먹어져? 아 씨발 왜 안 먹어져 타워골드. 선생님?
지루해서 어디 한번 볼까?
아씨 먹었어야 되는데.
집에 가겠습니다. 원래 이게 애쉬가 지금 여기까지 나오잖아요. 이게 원래 못 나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얘가 도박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자르반하고 노틸이 여기 어디 근처에 있다는 거를 얘네는 알고 있는데 지금 뻘짓하는 거야. 이러니까 지금 3death 한 거예요. 저렇게 플레이하니까. 저게 진짜 안 좋은 플레이.
아쉬운데 그래서 이 몸을 뺏어가는 좀 가시돋친 초록이
진짜 근거 없는 플레이. 자야가 여태까지 한 라인 더 했고 노틸러스가 이 근처에 올라갔고 여기 시야를 다 먹어 있을 텐데 <laughs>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나와가지고 귀환 한번 끊어보려고 <laughs> 저렇게 하니까 3death 하는 거예요. 저렇게 하면 안 된다. 저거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어요. 쟤는 저 플레이로 인해서 언젠가 게임을 다 집어 던지고 말 거야.
시간.
이거에 손해봤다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전혀 없어요. 님들 생각해봐요. HK 같은 거 대회 보면서 저렇게 하는 거 봤어요? <laughs> 이게 막 시야 다 먹혀있는데 나와가지고 <laughs> 저게 안 좋은 플레이니까 안 하는 거예요. 특히 다이아 하위권에서 이런 일이 많더라.
누구도 내 앞을 막을 수 없어.
다이아 하위권이나 플레이 상위권에서 좀 애매한 애들이 이런 플레이 많이 해. 초보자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겁은 없고 고급 기술은 갖고 있지 않은 약간 중간에 껴있는 애매한 애들이 저런 플레이 많이 하더라고.
내가
자야는 항상 라인을 하드 푸시하면은 mana가 부족해서 천천히 미는 거 전 선호합니다. 이렇게 천천히 밀다가 미니언 끼고 속박 맞추면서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은 플레이 스타일.
역사는 쓴자만 이제 우리가 역사를 쓸 차례.
만약에 서포터가 util이면은 좀 밀어도 되는데 이거 지금 바이가 안 보이죠? 안 보이면 사려야 됩니다. 어떻게 사리냐? 최대 사거리에서 미니언만 적당히 밀어주면서 밀고 빠지는 거야. 여기서 이제 밀고, 아, 타워골드 아까 못 먹었으니까 먹으러 들어가야지. 바로 바이 나와서 뒤져버리는 거예요. 그냥 어쩔 수 없어요. 저거는 바이가 안 보인 지 꽤 오래돼가지고 어쩔 수 없어. 못 먹는 골드야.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 각자의 정이
이거 노플이죠? 바로 빠져야 돼 이거는. 나도 어차피 그 바루스 스킬 맞아가지고 피관리가 안 돼 있죠? 근데 애쉬 노리러 가다가 바이한테 죽는 거야. 방금 내가 스킬을 3개 다 썼기 때문에 대처할 방법이 없어, 바이 오면은.
과연 참.
그리고 이것도 천천히 견제에 들어갈 거야. 천천히. 스킬 쿨 돌았으니까 이제 세게는 안 할 거예요. 애쉬가 견제하러 나오게 유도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다 노틸 그랩 맞을 수 있게.
난 좀처럼 멈출 줄을 모른다고? 그게 무슨 약점이라도 돼?
노틸이 그랩 안 쓰는 이유가 노틸도 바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가 위에서 전령 먹었거든요. 그죠? 바이가 지금 아래쪽에서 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bottom에 있었다는 뜻이죠?
내 영혼은 거미와 통하지. 깃털 성공이야!
집에 갈게요. 이게 방금 걸었는데 이제 내가 호응을 일단 빠르게 못했어. 일단 내가 맵을 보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원래 애쉬 정도는 잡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좋은 try는 아니었다. 왜냐면은 애쉬 잡고 나서 노틸 어차피 죽는 거고 서로 킬 교환인데 지금 킬 교환 할 필요가 없다.
다른 건 정말 마음에 안 드는 법이구나.
왜? 우리 집 타이밍이었거든. 나 2100원 들고 있었는데 굳이 할 필요 없는 거긴 했어요. 근데 했으면 잡긴 했다. 내가 잘 호응했으면. 노틸은 어차피 죽었겠지만. 어쨌든 확실한 거는 바이가 이쪽에서 Q 모으면서 나왔다는 거는 바이가 그동안 bottom 보고 있었다는 거고, 그동안 우리가 사려가지고 바이 입장에서는 동선 전부 낭비하고 우리는 전력 먹고 상체 이득을 이제 갖다 줬다.
난 누구한테는 말하고 행동하는.
자야는 뭐 별거 없다. 그냥 깃털 잘 맞추는 거? 그런 거 없다. 깃털 잘 맞추는 법 팁 하나 있어요. 깃털 잘 맞추는 팁.
근데 이건 진짜 이거 완전 완전 개꿀팁인데, 많은 사람들이 깃털 맞출 때 Q를 던져놓고 맞출라 그래. 근데 그러면 상대는 여기에만 안 가면은 깃털 안 맞아요. 왜냐면 나머지는 한 개씩 퍼지니까. 이 한 개씩 퍼지는 걸로 절대 세 개 못 만들거든요. 뭔 소리인지 이해가요? 그러니까 이걸 Q를 먼저 던져놓고 여기에 맞춰가지고 깃털 3개 만들려고 하면 안 만들어진다고. 그러니까 W로 먼저 깃털을 여기저기 던져놓고 그 던진 경우의 수 중에서 내가 맞추고 싶은 깃털에다 Q를 던져서 맞추는 거야.
그럼 내가 간 술집에선
만약에 내가 레한테 Q를 던졌어. 이러고 나서 깃털 3개 맞추려고 그러면 절대 못 만든다고. 봐봐. 안 되잖아. 안 돼. 근데 방금 W부터 던져놨으면은 왜곡 돌아가는 자리에다 Q 던져서 맞출 수 있었다는.
우리 파스타에 못하겠어.
덕분에 딜교환 개맞았습니다. 뻘짓거리 하다가. 근데 멍청한 자야 유저들은 그냥 Q부터 던지고 이제 시작을 해요.
전략적인 시각이 필요해.
그러면 상대방이 거기 서 있지만 않으면 안 맞아. 물론 뭐 갱호 그 뭐야 CC홍 할 때는 Q부터 던지는 게 좋죠.
고통은 원래 그런
Q가 사거리가 기니까. 아, 이거 cleanse 없으니까 안 나갈게요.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왜냐면 애쉬궁이랑 내궁이랑 교환하면 손해라서 cleanse가 없는데 앞에 나가가지고 딜교환하다가 궁 교환하면은 그 다음에 바루스 궁 풀 방법이 없어.
큰 뜻을 위해선 목숨도 아끼지 않는 내가 그 큰 뜻을 기꺼이.
소멸됩니다.
항상 노틸 뒤에 궁 안 맞게. 아이고 이런, 맞으면 안 됐는데. 실수 실수.
잘못 걸렸고?
나이스 나이스, 다 잡겠다. 아, 이거 실수했다 이거. 그 다음 템 남보리. 이게 원래 무조건 이기는 거거든요. 템 잘 나와가지고 그냥 궁 애쉬 궁 쏠 때 궁으로 피하고 바루스한테 속박 맞추면 무조건 따는 건데, 내가 설명하느라 실수함. 하여튼 뭐 속박은 이게 되게 꿀팁인데 이게 님들 기억해야 돼요.
아직 더 성장해야 돼.
다음에 내가 또 설명해주겠지만 많은 자야 유저들이 Q부터 던지고 나서 깃털각 보더라고. 이렇게 하면은 Q 절대 깃털 맞출 수 없습니다. 자야 난이도는 약간 돌풍으로는 상급, 크라켄으로는 중급? 내가 좀 설명하느라 집중을 못해서 못한 플레이가 있는데 뭐냐면 3지 13초 남았으니까 이건 제가 안 지울게요. 원래 자야는 상대방이 지금 사거리가 기니까 견제가 안 맞는 건데, 원래 자야는 이 깃털 갖다가 뒤에 있는 상대 만약 여기 있다? 그럼 이렇게 던져서 맞춰줘야 돼요.
누구랑 말 섞고 그러다 보면 좀 찔러주게 되잖아.
만약 여기 있다? 그럼 이렇게 맞춰주고, 이런 식으로 루시안 Q처럼 맞춰줘야 돼 이거를. 만약에 상대 여기 있어. 그럼 이렇게 이거를 맞춰줘야 돼요. 이거 딜로 딜교환을 해줘야 돼. 근데 이번 판은 못했는데 설명하느라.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어.
아유 이런, 나 이거 못 들어가는데. 근데 이것만 맞출게요. QE만. 얘네 나한테 어차피 스킬 다 써가지고 무조건 죽는 거라 집중하겠습니다.
자연의 좀 놔줘.
이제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 밀어야죠. 이거는 호응 안 하고 타워부터 부술게요 그냥.
난 좀처럼 멈출 줄은 모르.
왜냐면 나 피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뭐 거의 이겼네요. 근데 이게 이긴 게 정글이 잘 풀려서인데, 정글이 잘 풀릴 수 있게 한 게 bottom이거든요.
지루해서
bottom에서 초반에 갱홍 잘해주고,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위험할 수 있는 상황에 사려주고, 전령 먹을 때 한번 또 사려주고, 그래서 정글이 잘 풀린 거예요. 이게 되게 큰 건데 요즘에 너무 이런 작은 디테일로, 그러니까 멋있지가 않아.
아이오니아가 끼어들지만 않았으라는 없었어.
멋없는 걸로 자꾸 게임이 굴러가니까 강의할 때 존나 멋대가리가 없어. 원딜 할 때. 이게 되게 멋있는 플레이거든. 상대방 빅 웨이브 턴에 한번 사려주고 피관리 잘해주고 갱호응 해주고 갱각 만들어주고 정글 턴 쓸 때 한 번 더, 그러니까 정글이 상대 카정 들어갈 때 내가 집 갈 수도 있었는데 한 번 더 밀었잖아. 그게 정글 입장에서는 존나 고맙거든. 뒤 봐주니까. 그런 플레이. 전령 먹을 때 사려주고 이런 디테일들이 모여서 게임 만드는 건데 멋이 없어 씨발. 멋이 하나도 없어. 항상 상대 정글은 빼먹을 수 있으면은 빼먹는 게 좋아요.
맞아, 안 멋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도 안 멋있어.
매복한
그러니까 강의할 때 멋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laughs> 몰입이 떨어지.
우리의
멋대가리 존나 없게 얘기했잖아 이거. 근데 이게 요즘 LOL인 걸 어떡해? 라인 밀고 오브젝트 먹어주고 정글 위주로 흘러가게 하는. 어차피 다시 빠질 거라. 그리고 여기다가 핑와를 지금 오면서 박을 수도 있었잖아요. 내가 안 박은 이유가 이제 용 나오잖아. 그래서 여기다 박아줄 거예요. 근데 저기다가 지금 당장 박을 수 있냐? 지금 박기 힘들어요. 시야가 안 잡혀 있어서. 위에 싸우죠 지금? 지금 위에 싸우고 있거든요? 미니언 열어놨나? 안 열어놨네? 미니언 좀 열어놔야겠다.
혼돈의 상태가
위에 싸우고 있거든요? 이때 백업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미드 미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이제 여기 박아도 되죠? 아니 뭐 싸움 나면은 무조건 백업 가는 사람이 있는데 안 가도 돼요.
충분한 연구도
백업 한 10번 중에 진짜 반 이상은 안 가도 돼요. 집 갔다 와서 이제 용, 항상 용 늦어도 40초, 1분 전에 집 가야 돼요. 그러니까 아, 용 30초네. 아, 지금 집 갔다 오면 딱 맞겠다. <laughs> 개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로. 개 패고 싶으니까. 미리 1분 전에는 가는 게 좋아요. 1분 전에는 미리 봐놓고 1분 늦어도 4, 50초에는 집에 갔다가 와야지.
어디든 마법야말로 못
여기서 갔다 와서 미드 시야 밀어, 미드 라인 밀어놓고 시야 잡고 이러는 건데 이것도 멋 없지. 무슨 용 1분 전에 집 가는 게 무슨 게임을 이기는 팁이야. 근데 이거 하나로 게임이 되게 많이 바뀌어요. 원딜이 먼저 집 갔다 오는 걸로 게임이 진짜 많이 바뀌어요. 이게 멋은 없지만. 자, 봐봐요. 내가 먼저 집 갔으니까 딱 와가지고 라인 밀고 이번 라인까지 딱 밀고 여기 시야 다 먹혀있잖아.
네.
그러면 이제 용 먹는 거예요 우리가. 그럼 용만 먹냐? 아니죠. 용 먹으면서 상대 무리해서 들어오는 걸 이렇게 딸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먼저 와 있어야지. 딱 맞잖아 지금. 1분 전에 갔다 오니까. 용 도와주고. 용 안 도와주는 사람 있더라. 자르반 혼자 먹어. 먹을 수 있잖아. 도와줘야 돼요. 멋 없죠? 하지만 도와줘야 돼요. 멋없이. 멋없게 도와줘야 돼.
아,
이거는 일단 지켜봅시다. bottom에 2명이고 전령 깔면 전령이랑 같이 들어가면 될 듯?
이거 애쉬 궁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하나 더 안 밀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은 맵 미니맵 보여요 지금? bottom 밀고 있죠. 그죠? 지금 여기서 이제 mid 밀고 top으로 돌 거예요 제가. 그럼 쟤네는 bottom 막으로 한 명 가야 되죠? 그리고 mid도 막으로 한 명 와야 되죠. mid 들어가고 있으니까 한 명, bottom 들어가고 있으니까 한 명. 그럼 top에 비겠죠?
여자들은 죄다 라칸을 노리 모양인지도 모르네.
top 가는 거야 이게. 그럼 top 1차 어떻게 돼요? 뭘 어떻게 돼? 씨 부숴줘야지. 아니면 아트록스 뒤지던가. 싸우고 있지만 상대가 안 되죠?
큰 터전 이상
왜? 상대 인원 비어있으니까.
내가
타워으로 안 맞게 늦게 때립니다. 상대 인원이 비어서 그래요 이게 이기는 게. 상대 mid bot이 다 밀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인원이 비어서. 사실 이것만 밀고 집 갈라 그랬는데 얘네 두 명 잘려 있으면은 한 번 더 하지 맙시다.
확실하게 해야
자르반 집 갔으니까. 이거 왜 하지? 애쉬가 진짜 못하긴 한다. 그리고 지금 만약에 용이 1분 남았다? 이러면 집을 찍는 거예요. 용이 지금 3분 남았죠? 그럼 집 가도 할 게 없죠. 갔다 와서 뭐해? 어차피 mid 먹을 거 아니야. 한 번 더 하는 거지.
누구도 내
애쉬 궁 빠졌는데. 애쉬 또 무지성으로 나온다. 또 뒤질라고 또. <laughs> 저러다 8대 싼 건데 정신 못 차렸죠? <laughs> 아, 저런 애들 많아요. 저런 애들 이용해줘야 돼 게임 이기려면. 이번 판은 탱커 없으니까 연사포 갈게요. 그리고 mid부터 달릴게. mid부터. 이거 red 먹어도 되는데 이거 자르면 되죠 이제?
제압되었습니다.
bottom에 3명이니까. 저거 자르는 건 이제 제가 가도 늦었죠. 늦었으니까 mid 밀어야 되는데 mid 밀려있어서 할 거 없고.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어.
어 뭐야, top에 tel 탔네? 그럼 가봐야겠다 이거. tel 탔으니까 갈게요. tel 안 탔으면 안 갈라 그랬는데 tel 탔으니까 tel 탄 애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전설의 출현.
적을 제대로 알아야
이거 바로 치면 되겠는데? 이게 내가 그 벽 위에 있는 애들이 견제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벽에서 최대한 멀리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즈리얼 같은 거면은 가가지고 견제 좀 할 텐데 견제가 안 되니까 지금. 합방 맞았는데? nice.
자연의 손님들과 듣든가.
미리 깃털 뿌려 놓는 거예요. 이제 바이하고 르블랑 같은 애 들어오면은 깃털 뿌려놨다가 들어오자마자 이제 따는 거지. 지금 이거는 우리 정글 안 먹을게요. 이거 원래 지금 red 먹으러 가야 되는데 지금 상대 두 명 죽어있고 갱플랭크 bottom 밀잖아. 근데 지금 내가 red 먹으면 갱플랭크 잡으러 다 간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지금 mid 압박을 해줘야지 갱플랭크가 편하게 밀 수 있다.
우리 바스타의 성공은 충분한 연구를 못하고 있어.
그래서 내가 그냥 red를 포기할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갱플 막으로 바이가 한번 내려갔죠. 그러니까 mid 비죠. mid가 싹 비어버리죠.
나머지는 다 아시네.
바이가 내려가니까 르블랑 죽어있고 mid 밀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 red 먹고 싶은데 이거 bottom 밀면 이거 게임 이제 터질 수도 있어요. 저는 뒷무빙 하겠습니다. 귀환하겠습니다.
좀 질려서.
이게 왜 귀환해야 되냐면은 지금 타워 안에 싸우면은 바론 버프 있긴 하지만 우리 minion super minion이 도착을 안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때는 싹 귀환한 다음에 다시 슈퍼 미니언이랑 와서 미는 게 훨씬 좋은 전략. 그래서 내가 이제 애들한테 태가ping 찍고 귀환 모션 보여줌으로써 이제 더 안 하겠다. 아 근데 존나 멋없네 내가 설명하고도. 초반부터 뭐야 빅 웨이브 때 사리기 씨발. 정글님 정글 들어가시니까 같이 들어가기. 정글님 전령 먹으니까 <laughs> bottom 사려주기. 이게 뭐야 이게. 갱플님 bottom 미시니까 집 안 가고 레드 안 먹기. 이게 뭐 존나 멋없네 내가 생각해도. <laughs> 근데 이게 LOL이야 지금. 멋은 없지만 이게 LOL이야. 자야에 대한 건 알려주질 못했네. 근데 이게 LOL인데 어떡해? 근데 이게 LOL의 정석이고 이게 프로씬에서도 그냥 갖다가 쓰는 거의 그냥 거의 규칙? 그냥 거의 룰이에요. 그냥 거의 이렇게 해야 돼. 바둑처럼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LOL이 예전처럼 막 개인기 막 이런 거는 솔직히 한 판에 뭐 한 3번 쓰나? 개인기 같은 거는? 많이 안 쓰고 사실 유튜브에 올라오는 사람들은 그 개인기 짜집기해서 개인기 잘 나온 판들을 올리는 거고 사실 이 기본기가 돼 있어야지 개인기가 나오는 거거든요.